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바로 볼보의 차세대 순수 전기 세단 ES90이 지난 3월 5일 스웨덴에서 전세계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EX90에 이어 두 번째로 선보이는 볼보의 순수 전기 플래그십 세단 ES90은 볼보의 미래를 보여주는 핵심 모델로 기존 S90의 뒤를 잇는 프리미엄 준대형 세단이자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전면부에는 볼보하면 떠오르는 시그니처 토르의 망치 모양의 전조등이 더욱 세련된 형태로 재해석되어 들어갔고요. 후면부에는 C자형 LED rear lamp와 rear window lamp까지 적용돼 밤에도 시선을 사로잡는 존재감을 뽐냅니다. 컬러는 총 7가지 외장 색상에 20인치부터 22인치까지의 4가지 휠 디자인으로 자신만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조합이 가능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높은 지상고와 유려한 roofline, 한눈에 봐도 볼보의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주는 디자인이죠. ES90의 실내는 한마디로 북유럽 감성의 결정체입니다. 비건 가죽, FSC 인증 목재, 알루미늄 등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친환경 소재를 아낌없이 사용했고요. 고급스러우면서도 차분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휠 베이스는 무려 3.1m에 2열 legroom이 정말 넉넉해서 성인은 물론 어린이까지 편안하게 잘 탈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기본 용량은 424리터, 2열 시트를 접으면 733리터까지 확장 가능하고요. 앞쪽에는 22리터의 전면 트렁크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 충전 케이블이나 작은 짐 보관에 딱입니다. 자외선 99.9% 차단되는 panoramic 선루프가 기본 탑재되며 전자식 투명도 조절이 가능한 변색 선루프는 선택사양으로 제공됩니다. 공조 시스템은 4존 독립 에어컨이 적용되어 좌석별로 온도, 습도를 각각 조절할 수 있고 초미세먼지 95% 차단, 알레르기 유발물질 99% 제거 기능까지 갖춘 프리미엄 공기청정 시스템도 탑재됐습니다. ES90은 볼보 역사상 가장 조용한 실내 환경을 자랑합니다. 소음 차단 기술이 극대화됐고 최상위 trim에는 바우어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영국 애비로드 스튜디오의 사운드를 그대로 재현한 스튜디오급 오디오 감상이 가능합니다. 운전석에는 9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센터 fascia엔 14.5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이 자리해 내비게이션, 음악, 차량 설정까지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볼보의 자랑이죠. 360도 3D around view 카메라, 라이다 1개, 레이더 5개, 카메라 7개, 초음파 센서 12개, 무려 총 25개의 첨단 센서가 차량을 빈틈없이 감싸며 눈에 보이지 않는 디지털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주행 중은 물론 주차할 때도 사람을 위한 안전이라는 볼보의 철학이 그대로 느껴지는 부분입니다.